그러니까 막 애들 아빠가 어, 독한 거 <laughs> 눈도 깜짝 안 하고 뚫으냐? 아직 두 개 남았어. <laughs> 이러면서. 아, 타투하고 싶다, 타투. 지어진다며.
지어지는 타투로 해야지 하게 되면은.
무슨 모양으로 할까? 우리 천안 가야지 있지, 그런 거 하는데.
있기는 있던데 천안에도.
어디다 할까? 이렇게 팔찌처럼 이렇게 할까? <laughs> 옛날에 진짜 막, 막 애들 막 남자애들 보면 막 여기다 뭐? 왕자? 이러고 진짜 쪽팔리게.
여기 특히 이런 가운데에다가.
어. 어. 왜 저러고 다니는지 막 이해가 안